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꽃동산 다육에서 귀요미 쪼꼬미 십오 중 세트와 신상 화분이 왔습니다. 신상 화분 이번에 정말 예쁜 아가가 왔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 것 같고요. 꽃동산 다육은 설 연휴 동안 정상 영업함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 쪼꼬미 세트 완전 신상으로만 만들어진 쪼꼬미 세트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일 번 쪼꼬미 십오 중에 십만 사천 원입니다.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번 쪼꼬미 세트 십오 중에 십일만 팔천 원인데요. 요 아이 두 세트를 같이 하시면 사장님이 이십만 원에 드린다고 하는 거고요. 일 번이랑 이 번 세트에 겹치는 게 세 개? 사장님 네 개? 몇 개라고요? 세 개. 일 번 세트와 이 번 세트 겹치는 건 세 가지밖에 없다고 하는 거고요. 이번에 정말 신상으로만 만든 쪼꼬미 세트입니다. 요 아이 이 번 세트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다음에 요 아이 일 번 세트 어, 너무 예쁩니다. 이제 요 아이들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쪼꼬미 세트 구매하시면 지금 요 삽목판에 담아 놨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 삽목판, 삽목판이랑 저면관수판 두 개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와, 삽목판이랑 저면관수판을 같이 받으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삽목판 채를 저면관수판에다가 물을 담고 이렇게 넣어주면 물주기가 너무 간단하답니다. 그리고 요 삽목판은 어, 만약에 요 아이 잇꽂이 할 때 잇꽂이 판으로 써도 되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일 번 세트 자세히 볼게요. 첫 번째 요 아이 아르케인입니다. 요 아르케인 라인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화사한 아주 찐빨강으로 해서 예쁜 아르케인 있고요. 요 아이는 홍라오이 있습니다. 백분감이 진한 요 홍라오이, 그리고 요 손톱 너무 멋있는 요 아이 블루 드래곤입니다. 손톱 장난 아니죠? 요 예 멋있는 블루 드래곤. 다음에 요 아이 키스키스 있습니다. 요 키스키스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요 키스키스. 그리고 요 아이 크리스티, 크리스피 뷰티 있습니다. 요 크리스피 뷰티, 어, 요 프릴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요즘 완전히 인기 짱인 아가입니다. 요 크리스피 뷰티 있고, 다음 줄 볼게요. 다음은 노을 있습니다. 다음은 요 예쁜 노을 색감 정말 노을이, 노을이 온 것 같죠? 노을이 내리는 듯한 그런 예쁜 빛감 노을. 다음에 요 아이 스킬라 있습니다. 스킬라 요 아이도 색상이 장난 아니고요. 잇장 짤뚱해서 통통하고 귀엽고 요 사랑스러운 요 레드 벨벳 있습니다. 가운데 빨개지면 너무너무 예쁘게 나가죠. 다음에 요 러브레터 있습니다. 이번에 요 러브레터가 정말 예쁜 색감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음에 요 아이 슈퍼벨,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인기 있는 요 슈퍼벨 있고요. 다음 줄 볼게요. 다음은 아크라 변이 있습니다. 요 아크라 변이 요 아이 고가의 다육입니다. 요 고가의 아크라 변이 있고요. 와, 얼음공주도 있습니다. 요 얼음공주도 가격이 꽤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요 오밀조밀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는 얼음공주.
어, 군생. 다음에 요 얼룩덜룩 뒤에 잎장부터 색감 너무 예쁘게 물이 드는 요 살로 있습니다. 요 살로도 있고, 와, 요 사, 예쁜 사과꽃 있습니다. 이번에 요 사과꽃이 이렇게 예쁜 빛감으로 입고가 되었답니다. 예쁜 사과꽃. 그리고 아르제 군생까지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요 아르제 군생. 요 아이는 일 번 쪼꼬미 세트 십오 종에 십만 사천 원이었고요. 이 번 쪼꼬미 세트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 쪼꼬미 세트 십오 종에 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일 번과 이 번을 같이 구매하시면 이십만 원이고요. 그러면 삽목판 두 개, 저면관수판 두 개도 같이 갑니다. 첫 번째 요 아이는 해맑음 젤리, 어, 해맑음 젤리 맞죠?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요 해맑음 젤리 요 아이도 들어가고, 요 아이 어, 솜털 있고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면 예쁜 캐롤 있습니다. 다음에 완전 묵은둥이 파드마 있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쁜 묵은둥이 파드마. 다음에 요 아이는 멀로 샤넬입니다. 완전 이름도 명품인 요 멀로 샤넬 완전 짱짱하게 굳혀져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아이고. <laughs> 다음에 요 아이는 허니 핑크입니다. 핑크 핑크 너무너무 예쁘죠? 요 허니 핑크. 다음 줄 볼게요. 다음은 요 아이 마리오 군생 있습니다. 요 마리오 군생이 이렇게 색감 예뻐지는지 몰랐습니다. 예쁜 요 마리오 있고, 다음에 요 아이 비싸 나갑니다. 요 아이 링컬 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 예전에는 요, 요만한 얼굴 하나에 삼, 사만 원씩 했던 거를 기억하는 요 멋있는 링컬 마리아 있고, 와, 계속해서 명품입니다. 요 아이 환역 카이저. 요 아이는 정말 비교 검색 꼭 해보세요. 요 예쁜 멋있는, 와, 손톱 장난 아니죠? 환역 카이저 있고요. 다음에 색감 예쁘게 물이 드는 살로 있습니다. 살로도 있고, 와, 손톱 장난 아닌 요 블루 드래곤 요 아이도 있습니다. 다음 줄 볼게요. 다음에 와, 카카오티스입니다. 이번에 요 카카오티스 색감 예쁜 아가가 입고됐습니다. 요 아이 단품으로도, 단품으로도 강추하는 아가고요. 요 아이 라지아가 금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핑크 주황 빛감으로 해서 예쁜 라지아가 금. 그리고 러브레터 있습니다. 요 러브레터도 이번에 색감이 진짜 예쁜 아가가 들어왔죠. 요 예쁜 러브레터. 다음에 여기 설탕 공주 있습니다. 오밀조밀 얼굴 귀여운 요 설탕 공주. 설탕 공주도 요즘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빨갛게 물이 드는 요 레드벨, 완전 짱짱하고 통통한 요 레드벨까지 해서 요 아이는 이 번 쪼꼬미 세트 십오 종 십일만 팔천 원. 요 아이도 이 번 세트만 구매하시면 삽목판이랑 저면 관수판 세트. 지금부터는 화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귀여운 화분입니다. 요 아이 완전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고요. 아니면 빨간 포트를 좀 빽빽하게 분갈이 해주기 너무 좋은, 어, 귀요미 원형 단지 스타일 화분인 거고요. 사이즈 재볼게요.
이 아이는 지름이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내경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아이 높이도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높이는 대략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요 단지 스타일 화분, 요 아이 하나 개당 오천 원씩 합니다. 완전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귀여운 화분입니다. 이 아이 지금 밖에서 촬영하고 있어서 밤에 여기다 노숙을 시켰더니 눈이 흩날려서 살짝 얼었네요. 귀여운 화분들 오늘 한 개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귀여운 꽃분 화분입니다. 이 꽃분은 작년에도 나오면 들어올 때마다 완판됐던 완전 사랑스러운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지금 작은 사이즈랑 살짝 롱분 스타일이 있는데요. 작은, 작은 사이즈는 이 아이는 팔천 원인 거고요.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은 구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어, 작은 거랑 큰 거랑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완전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이종으로 구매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조그만 거만 두 개 이렇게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롱분만 두 개 이렇게 구매하셔도 됩니다. 작은 사이즈는 팔천 원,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은 구천 원입니다. 각자 취향에 맞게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작은 거랑 큰 거랑 이렇게 한 세트 하셔도 되고요. 작은 것끼리 한 세트 하셔도 되고, 어, 롱분끼리 한 세트 해도 됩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어, 작은 사이즈 먼저 재보겠습니다. 작은 사이즈 지름이 대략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살짝 롱분 스타일 지름 한 팔 점 오 정도 되고요. 높이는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아이들 화분의 꽃은 커다란 꽃이 하나 붙어있는 아가도 있고요. 꽃이 두 개 붙어있는 아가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꽃은 랜덤으로 갈 거예요. 서인경 화분에서 완전 신상 화분이 나왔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그동안 제가 본 서인경 화분 중에서 가장 예쁘고 거기에 비해 가성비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만 육천 원인데요. 오늘 오 플러스 원 합니다. 요 신상 화분은 원래 오 플러스 이런 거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꽃동산 다육 사장님이 오 플러스 해주는 거고요. 완전 디자인 너무 독특하고요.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너무 예쁜 요 서인경 화분. 이 아이는 지금 입구가 원형 스타일이 있고요. 이렇게 원형 스타일이 있고 이렇게 사각 스타일이 있는데 정형화된 원형과 사각이 아닙니다. 어, 주물럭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소작업해서 만든 거고요. 이 아이는 보면 입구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이 아이도 요런 아가는 한 십일 센티미터, 요 아가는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이 아이 높이는 대략 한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완전 장난 아닙니다. 너무 예쁜 요 서인경 신상 화분. 이 아이는 오늘 한 개에 만 육천 원, 어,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드립니다. 요런 아가는 지금 살짝 롱다리가 있는 것도 같고요. 어, 다리는 다 똑같네요. 배수구도 완전 좋습니다. 명품 서인경 신상 화분 오늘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계속해서 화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여기 꽃동산 다육에 완전 신상 화분이 왔는데 너무 예쁩니다. 완전 하트하트한 화분에 이렇게 큐빅같이 붙었고요. 이 아이는 무슨 명품 백인 줄 알았습니다. 요 예쁜 하트가 붙어있는 요 화분인 거고요. 요 아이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 완전 하트에다가 큐빅이 붙었는데요. 요 화분은 다마 공방분의 유레카입니다. 여기 보면 다마 공방분의 유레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어, 지름이 가로 세로 십삼 점 오, 높이 십, 개당 삼만 원인데요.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플러스 원 한 개를 더 드립니다. 대박이죠. 요 삼만 원짜리 화분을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를 더 드린다고 하는 거고요. 요 아이 하트 하나하나씩 이렇게 큐빅이 있고요. 요 하트에, 어, 리본이 붙어 있고요. 여기 하트에 꽃이 있고 이렇게, 어, 큐빅이 있는데요. 요 아이는 지금 입체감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배수구도 너무 좋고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어, 요 아이들은, 어, 수제 화분인 거고요. 요 아이들 하나씩 사장님 수타로 만들었다고 사장님? 요 아이는 흙을 엄청 좋은 흙을 사용하고요. 수타로 두들겨서 만든 고급 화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인더스트리아, 아니요, 유아독존인가? 어, 유아독존을 하나 넣어놨는데 유아독존 요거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어, 포트예요. 요런 사이즈 하나 분갈이 해주기 너무 좋습니다. 요거를 하나 이렇게 넣어놨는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완전 잘 어울립니다. 요런 아가들 분갈이 해주면 완전 예쁘고요. 와, 요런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 하늘이랑 여기 왠지 코스모스가 있는 듯한 요런 하트도 있고요. 요 아이는 명품 백에 있는 그런 무늬 같죠. 이렇게 완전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는 여기 다마 공방분에서 만든 요 유레카 오늘 한 개에 삼만 원인 거고요. 단품으로도 구입 가능합니다. 나는 단품으로 두 개만 구입할래요 하면 단품으로 구, 두 개 구입 가능하고요. 다섯 개를 한꺼번에 구입, 구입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립니다. 계속해서 다마 공방분 유레카입니다. 요 아이 유레카인데요. 요 아이는 이름이 있는 화분입니다. 요 아이는 일명 천국의 계단입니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 같죠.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 아이 이름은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의 계단에 이렇게 예쁜 꽃이 있습니다. 예쁜 화병이 있는 이런 아가도 있고요. 보면 요 천국의 계단 이렇게 쪼르륵 올라가는데 이렇게 창문도 있고요. 여기도 꽃나무가 있습니다. 여기도 예쁜 화병, 여기도 이렇게 창문이 있고요. 여기 꽃나무가 있습니다. 이 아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듯한 형상을 했고요. 이 아이는 원형 화분인 거고요. 이 아이는 지름이 십이 점 오, 높이 십이, 이 아이도 개당 삼만 원인 거고요. 이 아이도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 너무 예쁘겠죠? 이 아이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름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완전 천국의 계단인 거고요. 여기도 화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요 화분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오늘 유아독존이 완전 모델하고 있네요. 유아독존이 이렇게 쏙 들어갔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 어, 유아독존 아니면 사장님 인더스트리아도 한번 줘보실래요? 여기에다는 인더스트리아를 넣어봤습니다. 요즘 어, 꽃동산 다육에서 많은 분들이 인더스트리아 사랑해주고 있는데요. 인더스트리아가 여기에 쏙 들어갑니다. 완전 사이즈 좋겠죠. 인더스트리아 쏙 들어가고 여기에 유아독존이 쏙 들어가갖고 여기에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지금 어두워갖고 지금 요 색감이 조금 어둡게 나오고 있는데요. 실물이 색감이 훨씬 예쁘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요 아이 개당 삼만 원인 거고요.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리는 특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마 공방분 유레카 요 아이는 제가 벨트 화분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히 허리 벨트한 것처럼 이렇게 벨트를 하고 있는 요 화분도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 지름이 십사, 높이가 십삼 점 오, 요 아이도 개당 삼만 원입니다. 요 아이도 개당 삼만 원이고 오 플러스 원이에요. 요 아이들도 지금 요 다마 공방분 유레카 화분이랑 혼합 구성 가능합니다. 나는 벨트 화분 두 개, 아까 천국의 계단 두 개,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 두 개 해서, 어, 오 플러스 원이면 여섯 가지니까, 여섯 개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세 가지를 디자인을 고를 수 있답니다. 요 아이 사이즈 너무 좋죠. 완전히 십사 센티미터라서요. 요즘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 쏙 들어가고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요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인 거고요. 요 아이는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사이즈는 살짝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쁜 벨트 화분 한 개에 삼만 원인 거고요. 단품으로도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 화분도 다마 유레카 화분입니다. 요 화분도 너무 멋있습니다. 요 화분은 왠지 통나무 느낌이에요. 통나무 느낌에 이렇게 예쁜 코사지랑 큐빅이 붙어 있는데요. 너무 멋스럽습니다. 요런 화가는 완전 질리지 않는 그런 느낌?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요 아이, 어, 좋은 흙으로 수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얇고 가볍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 거고요. 요 아이 이렇게 코사지가 예쁜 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언뜻 보면 꽃인 것 같죠? 요 아이도 나무니까 꽃, 여기는 꽃나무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요 아이 하나같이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들 하나하나 수작업을 했기 때문에 사이즈는 살짝 오차가 있을 수 있, 있습니다. 요 아이는 가로 세로 십이 점 오, 높이 십이, 개당 삼만 원인 거고요. 요 아이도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 그래서 어, 낱, 낱개로도 구입 가능하고요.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 요 아이도 여기에다가 유아독존 하나 넣어볼게요. 유아독존 요, 요 커다란 포트 사이즈가 쏙 들어갑니다. 완전 예쁘지 않나요? 요 아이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완전 멋스러운 화분 요 아이 다마 유레카입니다.
다음은 다마 유레카 어, 지퍼 화분입니다. 제가 이 아이는 지퍼 화분이라고 했습니다. 지퍼가 너무 정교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너무 깜찍하고 귀엽습니다. 이 화분도 개당 삼만 원입니다. 지름이 십이, 높이가 십삼, 개당 삼만 원이라서 이 아이도 오 플러스 원입니다. 여섯 개를 똑같은 화분이 뭐하면 혼합 구성 가능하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앞에 있는 번호 두 개, 이 아이 두 개 해서 어, 여섯 개, 세 가지 디자인으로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굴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배수구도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무늬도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 수타 화분으로 좋은 흙을 사용했다고 하시는 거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는 지퍼 화분 개당 삼만 원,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